불교에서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들은 1. 근본 교리의 오해와 왜곡, 고통에 대한 오해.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인 삶은 고통이라는 말이 종종 염세주의로 오해됩니다. 하지만 이는 삶의 불만족스러운 상태를 뜻하며 불교의 목적은 고통을 직시하고 그 원인을 제거하여 진정한 행복열반에 이르는 것입니다. 윤회에 대한 오해. 불교의 윤회는 영혼이 다음 생으로 넘어가는 일반적인 환생 개념과 다릅니다. 불교는 고정된 나라는 실체 아트만을 부정하며 전생의 업이 다음 존재의 조건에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합니다. 공에 대한 오해. 모든 것이 실체가 없다는 공사상은 종종 허무주의로 오해됩니다. 하지만 공은 사물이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상호 의존적인 관계 속에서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기복신앙과 토속신앙의 혼재. 불교의 세속화. 한국 불교는 오랜 역사 속에서 토착, 민속신앙과 결합하여 현세 이익을 추구하는 기복신앙의 성격이 강해졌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부처의 가르침은 고통의 해탈에 초점을 맞추지만 일부 사찰에서는 부처님께 공양을 바치고 복을 비는 행위가 주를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샤머니즘과의 혼재. 불교가 샤머니즘적 요소와 섞여 신앙의 본질이 퇴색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